꾸르.
어...
여기 맞냐, 꾸르?
아삭아삭. 음, 이 나무 같긴 한데 어두워서 잘 모르겠네.
꾸르는 이제 너무 힘들다, 꾸르.
음.
배도 너무 고프다, 꾸르. 더는 못 걷겠다, 꾸르. 배가 너무너무 고프다, 꾸르. 아, 꾸르.
누구야? 어떤 녀석이 이렇게 내 집을 흔드는 거야?
꾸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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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르.
어,
나무가 말을 하는 거냐, 꾸르?
아삭아삭.
음, 음.
어, 아, 안녕?
꾸르. 부, 부엉이다, 꾸르.
부엉이 아니다.
어, 어, 그래, 알았어. 아삭. 얘들아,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.
꾸르,
아삭아삭.
꾸르, 꾸르.
그럼 숨지 말고 나와서 인사하자, 응?
음...
<laughs> 부엉아, 안녕?
부엉아, 안녕, 꾸르.
부엉이 아니라니까! 난 올빼미라고!
아, 올빼미였구나. 아, 미안. 그런데 부엉이랑 구분이 잘 안 돼.
부엉이는 부엉이처럼 생겼고 올빼미는 올빼미처럼 생겼다.
퀴즈도 아니고 그게 뭐냐, 꾸르?
퀴즈? 너희도 퀴즈 좋아하냐? 그럼 내가 내는 퀴즈를 풀어볼래?
좋지? 그냥 퀴즈만 풀면 재미없으니까 우리가 이기면 선물을 줘.
선물? 난 줄 게 없는데.
올빼미 네가 가지고 있다는 그 빛나는 돌을 받고 싶어. 아삭.
빛나는 돌? 아! 이 돌?
우와, 맞아. 그 돌이야.
아우, 이 돌이 밤에 하도 빛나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정말 곤란했는데 잘 됐네. 그래, 내 퀴즈를 맞추면 너희들에게 줄게.
야호, 꾸르!
<laughs> 정말이지?
응?
잠깐!
저건 또 누구야?
어, 바바랑 모야잖아.
꾸르?
<laughs> 우리도 참가하도록 하지.
봐봐, 뭐야?
응?
너희들은 안 된다, 꾸르.
이 만들기 뭐가 안 돼?
바바, 이건 우리랑 올빼미의 계약이야.
그런 게 어딨어?
이봐, 친구들. 퀴즈는 여럿이 풀어야 더 재밌다고.
음, 그건 그렇지.
그러니까 올빼미, 우리도 같이 해도 되지?
어, 그러지 뭐.
어, 안 돼.
안 된다, 꾸루.
<laughs> 자, 빨리 시작하자고.
어.
<laughs>